것이다. 바알 제사장들을 다 쳐 죽이고 아합은 놀래서 궁으로 돌아가는데 비가 오죠. 삼 년 반 동안 닫혔던 비가 옵니다. 엘리야가 너무 신이 나서 그 마차 앞에서 뛰어 들어갑니다. 말이 모는 마차 앞에서 뛰어 사마리아 궁에 뛰어 들어갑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세상이 됐다. 이제는 정당한 나라가 될 것이다. 악의 근본, 본거지인 이 궁이 멸망하리라. 들어왔는데 이세벨이 딱 아직도 막강한 세력을 가지고 이렇게 꾸짖죠. 내가 이십사 시간 내에 널 죽이지 못하는 난, 못하면 난 성을 갈겠다. 엘리야가 얼마나 놀랬으면 그 말 한마디에 놀란 게 아니죠. 그 폭력이, 그 세력이 아무런 해도 입지 않고 있더라고요. 하사엘이 앉게 되는 권좌, 아람 왕이란 우리 지리적 형편으로 보면 과장해서 중국 왕이 되는 거고, 어, 예후가 왕이 되는 북이스라엘은 어, 북조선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둘 다 남왕국 유다에게는 중요한 대적들이고 위협입니다. 그 두 왕을 세우라. 무슨 뜻이에요? 이 역사가 계속되어야 된다요. 나 일하고 있다. 이 context가 본문이 아니다. 겁내지 마라. 너 같은 충성된 자를 많이 만드는 게 네가 할 일이 아니고 그 나라들을 계속 이어가고 네가 할 일은 엘리사에게 맡기면 엘리사가 계속해서 일을 할 거다. 내가 일하고 있다. 하사엘이 왕이 된 것, 예후가 왕이 된 것, 그 나라들이 강성해지는 것, 이런 것들은 본질적으로는 큰 문제일 수 없다. 내가 일하고 있다. 걱정 말고 너 죽어라. 그래서 다 왕 세우고 엘리사하고 병거 타고 올라갔죠. 어, 하나님이 그 엘리야가 못해 먹겠다 그러니까 그냥 조퇴시킨 거예요. 무슨 병거 타고 간 거 칭찬하고 그럴 필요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살아있으면 임무가 있고 할 일이 있고 내가 절망하는 모든 것이 최고의 조건일 수 있다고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우린 거기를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사는 거예요. 화만 내죠. 나는 진심을 가졌는데 하나님은 몰라주신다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죽음에다 담궈요. 담아요. 작은 데다 담아요. 우리가 아는 큰 게 큰 게 아니고, 우리가 아는 승리가 승리가 아니고, 하나님의 승리는 죽음으로 보여준 것 같이 자존심과 우월감을 낮춰 자신을 몽땅 내놓는 섬김이에요. 사랑이에요. 마음껏 섬기고 마음껏 내주고 마음껏 사랑해라. 이게 내가 만드는 나라, 내가 너희에게 맡긴 임무, 너희의 인생에서 해볼 수 있는 기쁨이요 영광이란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어렵습니다만은 생각을 해보십시오. 인간의 가장 위대함은 인간이 진정한 인간성을 가지는 것인데, 진정한 인간성의 가장 본질된 내용은 이겁니다. 인간의 명예, 인간의 자랑은 폭력이어서는 안 됩니다. 공포여서는 안 됩니다. 비난이나 심판 같은 것들은 다른 사람 보고 하라 그러십시오. 여러분은 위로하시고 용서하시고 품으시고 옆에 서시고 사랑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맡긴 것이요, 예수의 생애입니다. 예수의 생애. 필요한 걸 모든 걸 해줬지만 당신의 우월감을 증명하기 위하여 공포를 불어들이는 적이 없는 공생애, 그의 성육신, 우리에게 부탁한